응.
그래요.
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옛날 느낌 난다. 잘 들리시죠?
하하하 너와 함께라면
호호 어디라도 좋아 헤헤헤.
저 먼 구름 위로 날아 하하하 너와 함께라면 헤헤헤.
어디라도 좋아. 가사 까먹었어.
달려갈 거야. 약속해줘. 언제나 나와 함께 한다고.
나의 마음 누가 알까 조마조마했지만 눈치 보지 않고 웃을 수 있어. 우리 사이 들킬까봐 불안불안했지만 망설이지 않고 네 손 잡을 수 있어.
야. 조마조마했지만 이젠 너의 눈빛 읽을 수 있어. 혹시 네가 떠날까봐 불안불안했지만 나와 같은 너의 마음 알아. <laughs> 요를레이디오 요를레이디오. 온 세상을 가진 것 같아. Oh yeah.
요를레이디오
요를레이디오 이 세상 영원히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좋아.
이대로 호호호 헤헤헤.
네, 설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하하 너와 함께라면 어디라도 좋아. 두 손 마주 잡고 달려갈 거야. 약속해줘. 언제나 나와 함께 한다고. 명곡입니다, 여러분.
아.
아, 명곡이에요.
야, 이 노래를 선배님이랑 이렇게 라이브로 할 줄은 제가 몰랐네요.